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저기요.
네?
마음 듣고 갈래요?
마음이요? 너무 좋아요.
이고은 박사의 마음 라디오. 여러분의 마음은 요즘 어때요? 잘 지내고 있나요? 가장 잘 안다고 생각했지만 가장 몰랐던 마음들, 언제쯤 잘 이해할 수 있을까요? 내가 보고 듣고 느끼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담긴 그 소중한 마음 읽어드립니다. 부산대학교 심리학과의 이고은 박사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토요일 박사님과 이렇게 마음 얘기 주고받는 편안한 시간인데 때로는 편안하지 않고 내 마음을 들켰나 할 때도 있지만 <laughs> 자, 오늘은 어떤 얘기 나눠볼까요?
네, 오늘은 주제 자체는 좀 무거울 수 있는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네.
그래도 우리는 무거운 주제를 좀 가볍게 다루는 재주가 있잖아요.
음.
예, 오늘 마음 라디오 주제는 분노라는 정서입니다.
아, 분노.
네, 생각해보면 내가 언제 어떤 것에 분노했나 싶은 생각을 해보는데 뭐 분노하는 포인트가 있으십니까?
네. 딱히 어떤 포인트라기보다 우리가 다 같이 분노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예.
좀 마음이 눌려져 버리는 화가 나는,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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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음, 굉장히 잔인한 어떤 범죄를 본다라거나 그런, 맞아요.
음, 뭐 정의롭지 않은, 뭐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어, <laughs> 믿음을 너무 흐트러버리는 이런 거에도 분노하고 또 너무 나를 또 힘들게 하면 또 분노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근데 이렇게 분노하는 마음은 기분이 별로 안 좋아지죠.
예, 불공정한 걸. 네. 네, 언제 분노합니까? 하면 또 기분 나쁜 것들을 막 생각을 하게 되니까, 예, 그런 어떤 부정적인 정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laughs> 네.
우리가 정서를 구분할 때, 여러 가지 감정들을 구분할 때 긍정적인 정서와 부정적인 정서로 구분을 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기쁨, 행복, 설렘, 평온 이런 정서들을 긍정적인 기분이라고 하고, 또 슬픔, 공포, 분노, 화 이런 정서를 부정적인 정서라고 하는데요.
음. 네. 음. 네.
어, 중요한 사실은 어떤 감정도 본질적으로 좋거나 나쁘다고 구분하는 건 아닙니다. 예, 이런 감정 또 혹은 이런 정서는 서로 다른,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음. 네.
상황과 표현하는 방법에 따라서 좋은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나쁜 영향을 미치기도 한다. 이렇게 접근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음. 네.
어, 감정은 우리 행동의 나침반이나 신호등 같은 거예요.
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부정적인 감정들이 얼마나 중요한 정서인지만 이해를 해도 사람 마음의 반 이상은 이해하는 거다라고 봐도 되는데요.
네. 네.
위험하다, 부당하다, 무섭다, 뭐 아프다 이런 신호를 보내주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정서를 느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는 그 신호를 보고 도망갈지 싸울지 아니면 화를 낼지 아주 빠른 시간 내에 결정을 해서 행동을 한다.
음.
이렇게 정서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감정의 기능이 행동의 나침반이 된다. 이 감정으로 인해서 그다음에 행동이 나올 거니까. 그러면 분노는 어떤 기능이 있을까요?
네, 분노는요. 일단 부정적인 정서라는 생각만 하면 공격적이고 이성을 잃고 화를 내는 그런 상태를 많이 떠올리잖아요.
네.
이건 분노의 어떤 부정적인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음.
분노는 우선 사람들로 하여금 존재 문제가 생겼다는 것에 집중을 해주게 하고요.
음.
그리고 약자들로 하여금 집단적인 행동을 하도록 돕는 촉진제가 된다는 엄청난 순기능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문제에 집중하게 해주는. 예.
네.
그냥 넘어가지 않고.
네, 그냥 넘어가지 않고 집중하게 해주고요.
음.
그리고 힘이 부족한 부분에 우리가 집단적으로 힘을 모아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가 느끼는 분노라는 감정의 기능이다.
음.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부정적이다 이 생각만 하지 말고 분노가 어떤 기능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게 되는 것도 좋겠네요.
네.
자, 오늘은 분노에 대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노래 들을게요.
내 감정선은 어딘가 좀 다르게 흘러. 남들과는 다른 곳에 포커스를 걸어. Dress up to impress, but I'm impressing everyone. 원하거나 말거나 결국 날 찾을걸. Cause I breathe you in my mind. Then I set you right over. 네가 날 싫어해도 내가 널 좋아할 수도 있어. You put me like I'm bad, I'm bad girl, I'm bad. I'm bad attitude. 내가 정할게 나의 mood. I'm bad attitude. 이리저리 부딪혀도 행운은 늘 내 편인걸. I'm bad, I'm bad I'm that, I'm that attitude.
자, 오늘 토요일 마음라디오 우리 분노에 대한 얘기 나누고 있는데 분노의 기능, 문제 존재에 집중하게 만들고 약자를 위한 행동을 하게 한다. 요것이 또 몰랐던 분노의 순기능이네요. 신기한데요?
네, 맞아요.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부당하다고 생각되는 장면, 그리고 불합리하다고 느끼는 포인트에서 분노 버튼이 눌러지잖아요.
음. 네.
예, 분노라는 감정이 생기고 그로부터 행동으로 이끄는 동기부여를 받게 됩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그런데 분노하지 않는 것에 분노했던 생각이 드네요.
네. 맞아요.
정말 분노해야 될 때 분노하지 않는 사람을 보면 예, 화가 나죠.
예. 네, 회피하는 사람에게 화가 나죠. 예.
예.
그런 게 그 분노가 가지고 있는 기능이에요. 이 부당하고 불합리하다라는 건 언제나 차별과 혐오감에서 오는 마음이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 집단적인 분노는 제삼자에게도 지금 무엇이 이슈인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무엇이 잘못인지에 대한 메시지를 주게 된다고 합니다.
음. 네.
이전에는 문제로 여겨지지 않았던 숨어있던 문제들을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기능을 하는 게 분노의 정서라고 정의를 하기도 해요.
음. 네.
많은 사람들이 함께 분노하면 불합리한 일을 겪었던 사람의 입장에서는 내가 잘못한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본인이 예민하거나 잘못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일이 정말 잘못됐기 때문에 화가 나는 거다. 이걸 확인시켜 주는 거죠.
음. 네.
함께 기뻐하면서 친해지는 것 못지않게 함께 어떤 일들에 같이 뭐 욕을 하고 그러면서도 친해지잖아요.
음. 네.
그것처럼 서로의 분노를 확인하는 과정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깊은 유대감을 준다.
음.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어요.
그러네요. 그러고 보니까.
네. 어, 이런 분노는요, 많은 사람들에게 누군가 앞으로 이런 잘못을 저지르면 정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는다.
음.
일종의 경고에 해당하잖아요. 이런 걸 보내는 역할도 하고요.
네.
많은 사람들이 함께 분노하는 어떤 사안은 어떤 권력에서도 쉽게 무시할 수 있는 어떤 성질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는 함부로 그런 행동을 하지 못하게 하는 제어 장치가 되어줍니다.
음. 네.
어, 우리가 괜히 어떤 집회를 하고 괜히 목소리를 높이는 게 그냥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어, 단체로 화가 났다. 그래서 이건 문제가 있는 상황이고 다시금 검토를 해야 된다라는 것에 메시지를 주기 위한 감정인 것입니다.
음. 음. 네.
예, 최종적으로는 이런 과정에서 어떤 행동이 용인되고 어떤 행동이 그렇지 않은가에 대한 새롭고 올바른 사회적인 어떤 규범이 형성되게 되어 있고요.
네.
집단적으로는 공유된 분노, 이것은 사회를 바꾸는 동력이 되기 때문에 아주 오랜 옛날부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좀 중요하고도 합리적인 그런 정서였다라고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음. 네. 분노가 어떤 것인지 오늘도 새롭게 보는 면이 있어서 순기능 알아봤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퀴즈.
네.
어떤 문제요?
네, 퀴즈 나갑니다. 특정 개인이나 집단에 대해 고유한 특징을 고려하지 않고 평등한 대우를 거부하는 형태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일 번 구별, 이 번 차별.
특정 개인이나 집단에 대해 고유한 특징을 고려하지 않고 평등한 대우를 거부하는 형태. 일 번 구별, 이 번 차별. 쉬운 문제죠? 맞춰주세요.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입니다.
One day more, another day, another destiny. This never-ending road to Calvary. These men who seem to know my crime will surely come a second time. One day more.
I did not live until today. How can I live when we are parted?
One day more.
Tomorrow you'll be worlds away. And yet with you my world has started.
One more day all on my own.
Will we ever meet again?
One more day with him not caring.
I was born to be with you.
What a
네, 우리 저 퀴즈 내드렸어요. 특정 개인이나 집단에 대해 고유한 특징을 고려하지 않고 평등한 대우를 거부하는 형태. 일 번 구별, 이 번 차별이었는데 정답은요, 선생님?
네, 정답은 이 번 차별입니다.
당연하죠. 차별이었습니다. 퀴즈 쉽게 맞추셨죠? 자, 오늘 우리 분노에 대한 얘기 사 부에서 더 깊이 나눠보도록 할게요. 같이 가요.
생각이 많은 건 말이야. 당연히 해야 할 일이야. 나에겐 우리가 지금 일순위야. 안전한 유리병을 핑계로 바람을 가둬둔 것 같지만 기억나 그날의 우리가 잡았던 그 손엔 말이야 설레임보다 커다란 믿음이 담겨서 난 한박 웃음을 줬지만 울음이 날 것도 같아서 소중한 건 언제나 두려움이니까 문을 열면 들리던.
네, 이고은 박사의 마음라디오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분노에 대한 얘기 해봤는데요. 어, 그래, 분노가 부정적인 면만 있는 건 아니지. 그리고 생각은 했지만 분노할 때 분노할 줄 알아야 된다.
네.
근데 순기능을 들어보니까 아, 그렇구나. 이런 기능이 있었구나. 다시금 분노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네요. 근데 왜 심리학 하면은 이렇게 많은 실험이 있을 줄 몰랐는데 진짜 실험이 많잖아요.
<laughs> 네.
<laughs> 분노에 대한 재밌는 실험 있지 않을까. 어떤 연구가 있는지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재밌는 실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우리는 이 부당함과 차별 그리고 공정하지 못하다는 것에 주로 분노를 하는데요.
네.
그럼 이 분노라는 것은 원숭이도 분노할 줄 아는가?
음.
이걸 연구한 실험이 있어요.
아, 원숭이도 분노할 줄 아는가.
네.
분노, 화는 내겠는데 이 부당함에 대한 분노인지 이건 모르겠네요.
맞아요. 이제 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네.
아, 원숭이 중에서도요, 여러 종이 있겠지만, 긴 꼬리 감는 원숭이라는 그 종이 간택이 됐어요.
네.
<laughs> 그래서 이 두 마리의 원숭이가 나란히 각자 다른 우리에 갇혀 있지만, 이제 우리 중간에 있는 그 칸막이는 투명해서 서로를 볼 수는 있게 돼 있어요.
<laughs> 음. 네.
그래서 연구자가 어떤 행동을 했냐면요. 토큰 하나를 원숭이에게 건네면 이 원숭이가 연구자에게 토큰을 다시 돌려받습니다.
음. 음.
이것이 실험에서 해야 하는 수행에 해당해요.
네.
근데 훈련을 받아야 되겠죠.
음.
그래서 토큰을 주면 다시 연구자에게 그 토큰을 돌려받는다. 이걸 이제 훈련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고 나서 뭘 하냐면요. 일을 했으니까 토큰을 돌려받았으니까 보상으로 조그마한 오이 도막을 줍니다.
음. 음.
선물이죠. 예.
네.
그러니까 오이는 되게 맛있는 간식은 아니지만 원숭이 입장에서는 그럭저럭 괜찮은 보상이에요.
음. 아.
네, 그래서 두 원숭이는 전부 다 오이를 받으면 굉장히 행복해 했어요.
네.
아, 이런 훈련이 능숙해질 때까지 이제 수백 번을 하는 거죠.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예, 하, 하게 되고요.
네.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이 훈련을 반복하는 동안에 이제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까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laughs> 예. 네. 계속 오이를 먹을 수 있으니까 계속 반복해서 훈련하고.
네. 예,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네.
근데 그러던 어느 날에 이제 원숭이를 한 마리를 굉장히 당혹스럽게 만드는 실제 실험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네. 아.
오늘도 원숭이한테 오이가 보상으로 주어지는데요. 그래서 토큰을 주고 토큰을 받아서 왼쪽 원숭이에게는 오이를 줬어요.
네. 음.
근데 다른 한 마리에게는 이번에는 오이 대신 거봉 하나를 주는 거예요.
아, 더 맛있잖아요.
네, 이 오이가 원숭이 입장에서 한 천 원짜리 보상에 해당하면 거봉 하나를 만 원짜리에 해당하는 득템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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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오이를 보상으로 받았던 두 마리의 원숭이에게 차이가 발생하는, 차별이 발생하게 하는 그 상황을 만든 겁니다.
음. 아, 그러네요.
네.
오, 원숭이가 서로를 볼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포도가 맛있는 건 둘 다 알고 있는데 포도 못 받은 원숭이가 화를 냈겠죠?
네. <laughs> 이 포도가 아닌 오이를 보상으로 받은 원숭이는 받은 오이를요, 연구자한테 집어 던지더랍니다.
<laughs> 어떻게 되나요? 음. <laughs> 어.
어, 나는 오이 받았는데 옆에는 포도 줬잖아요. 그래서 어, 집어 던지면서 나한테 왜 이딴 걸 주냐, 너나 먹어라는 표정을 짓고, 예, 창살을 흔들면서 막 억울함과 분노를 표출하더래요.
아. 음. 음. 그렇게 되겠네. 음.
그 오이 하나 가지고요.
음.
예, 이 오이도 보상으로는 전혀 나쁘지 않았고요.
네.
어제까지도 별 문제 없었지만 어떤 상황이냐면 나는 못 받은 걸 옆에는 똑같은 일을 했는데 어, 똑같은 보상이 아니라 다른 보상이 왔다라는 걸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아. 음. 아.
그 분노는요, 백 번도 더 연습했던 그 토큰 주고받는 행동을 망가뜨려 버립니다.
네. 음.
다시는 안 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아.
이 실험이 굉장히 흥미로운 점은 원숭이도 공정함에 대해서 예민하구나를 알고 알게 되는 거예요.
네.
예, 굉장히 이건 원초적인 감각이구나, 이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고, 이 공정성이라는 것은 발전하게 되면 윤리와 도덕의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생각해보면 사람은, 원숭이는 이 정도의 화를 냈지만 사람은 어떻게 했을까 생각해보니까 아마 소송을 걸지 싶어요.
네. 어.
나와 똑같이 일을 했는데 시급을 다르게 받는 상황을 내가 느끼는 거잖아요.
네. 음.
이렇게 하면 아마 인간은 다른 방도로 훨씬 더 많이 화를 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네네. 어. 네. 어 재밌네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해가 되네요.
네.
그러면 오이 받는 게 아니고 포도를 받은 원숭이는 어땠을까? 옆에 원숭이가 지금 화가 나고 난리가 났잖아요. 그럼 이 이 이 원숭이는 모르는 척하나요? 눈치를 보나요? 어떻 어떻게?
사람 같았으면 어떻게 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원숭이는 오이 대신 포도를 받고는 아무런 눈치를 보지 않고 맛있게 포도를 먹었다고 합니다.
네.
<laughs> 옆에 원숭이가 화를 내든 연구자에게 집어 던지든 아무 상관없이 나는 포도를 받았으니까 라고 하면서 포도를 먹었다고 해요.
아. 아 진짜요? 아. 이 원숭이만 그런 건가?
<laughs>
<laughs> 원숭이마다 다른 건가? 사람이었으면 완전 달랐을 거 아니에요.
네, 이와 관련해서요.
예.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있습니다.
어.
연구진이 만든 특정한 기구가 있었는데 그 기구 안에는 구슬이 네 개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양쪽에 있는 아이가 기구의 줄을 이렇게 잡아당기면 두 개씩, 구슬이 두 개씩 공평하게 떨어지도록 만들어 놓은 거죠.
네.
아이들에게 구슬은 보상으로 굉장히 좀 흥미로운 장난감에 해당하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걸 되게 좋아했습니다.
음.
양쪽에 공평하게 두 개씩 주게 되는 그런, 어, 실험이었는데요. 이제 본격적인 실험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이제 부당한 어떤 상황을 만들었겠죠.
네.
똑같이 줄을 잡아당겼는데 이번에는 한 아이에게는 구슬이 하나만 떨어지고 다른 아이에게는 구슬이 세 개가 떨어지는 거예요.
음. 아이고. 네.
예, 일 대 삼인 거죠.
네.
그렇게 됐을 때 어, 원숭이는 오이 받고 화냈지만 이 아이들은 그냥 좀 실망하는 표정을 지어요.
네. 음.
구슬이 하나니까.
네.
이때 구슬 세 개 받은 아이의 행동을 살펴보는 것이 실험이었던 거죠.
음.
이제 포도를 받은 원숭이는 아무 상관없지.
아. 네. 아무렇지도 않게.
<laughs> 혜택을 받은 아이는 어떤 행동을 할까 봤더니 어, 아이들의 한 칠십 퍼센트, 백 명 중에 칠십 명이 넘는 아이들이 옆에 친구한테 구슬 하나를 양보를 하더래요.
<laughs> 어. 네. 음.
<laughs> 네.
어 그래요? 너무 이 귀엽다.
네, 이, 예, 이 대 이로 양보를 했고요.
음. 네.
어, 내가 세 개를 받은 것은 기쁘지만 옆에 있는 친구가 우울해하니까 하나를 건네는 행동을 다 같이 했다고 합니다.
음. 어.
그럼 두 개씩 공평해지죠.
네.
백 명 정도의 아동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을 때 한 칠십오 명, 칠십오 퍼센트 정도는 그런 배려할 수 있는 행동을 했고요.
음. 네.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뭐 옆 친구가 울어도 구슬이 너무 갖고 싶으니까 그냥 자기 주머니에 넣는 행동을 하더래요.
음. 음.
근데 그런 행동도 저는 이해가 됩니다.
아.
예, 예, 이 칠십오 퍼센트도 사실은 좀 놀랍고요.
네.
사실은 놀랍고.
퍼센테이지가 그 놀랍긴 하네요.
네, 그렇게 되는 거죠. 뭐 어른의 경우에는 돈일 때는 조금 마음이 <laughs>
<laughs> 야 이거 진짜 야 이 실험 재밌다.
예, 바뀌기도 하죠. 네, 이런
아니 근데 성인들을 대상으로 해도 당연히 우리는 더욱더 사회성이 있으니까 구슬은 잘 나눌 것 같은데 이걸 돈으로 했을 때는 또 어떻게 될지.
네. 네, 사람들이 좀 많이 다르기는 했어요. 사실상 이 일이라는 것이 내가 어떤 큰 노력을 한 건 아니잖아요.
어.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아동은 한 칠십 퍼센트였지만 성인도 그 정도의 분포는 됐습니다.
음.
아, 그러고 나서 좀 놀랍게도 성인 중에서는 어, 다른 사람에게 조금 더 양보하는 성인이 나타났어요.
음.
그러니까 나는 좀 적게 받고 상대방에게, 어, 구슬을 더 주는 거죠.
음. 네. 아 구슬.
예.
돈 얘기 아니고 구슬.
예, 구슬을 더 주고, 예, 돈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돈도.
돈도 좀, 예, 좀 더 많이 주는 한 이 퍼센트 정도의 성인이 나타났는데요.
음. 음. 저는 구슬과 돈이 좀 다를 거라 생각했는데 어른들은.
<laughs> 이게 다를, 아, 같을 수 있는 건 내가 큰 어떤 노력을 해서 얻은 돈이 아니라 거의 공짜로 갖는 돈이잖아요.
<laughs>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관대한 거예요.
네네네네.
예, 관대하고, 어, 옆 사람이 슬퍼하니까 혹은 옆 사람이 억울해하니까 똑같이 나누거나 혹은 조금 더 많이 주는 극히 드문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아 그렇죠. 예. 네. 음. 음. 네.
예.
음 그렇군요.
네. <laughs>
'나는 어떻게 했을까?' 생각해 보게 되죠, 여러분. 어쨌든 그 성인의 공감 능력과 상대방의 부당함에 대해 대처하는 능력이 아, 요렇구나. 그러니까 원숭이, 아이, 성인을 이렇게 비교해 보니까 재미가 있네요.
<laughs> 네, 조금 다른 점이 좀 이, 어, 뭐랄까요. 좀 흥미롭죠. 동물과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그 부분인데요. 물론 동물 못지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뭐 무슨 상관이야. 나한테 돈인데 라고 하고 이 사람 또 나 만나는 거 아니잖아 하면서 그냥 돈을 가지고 가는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laughs> 음. 아. 아, 네.
그런데 아, 이분이 끝내 나에게 양보받았던 걸 좀 이, 어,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더 많이 드리기도 했고 또 더 많이 드린 사람들에게 어떻게 그렇게 양보할 생각을 하셨냐라고 물어봤더니 이건 내가 어떤 노력을 해서 얻은 돈이 아니잖아요.
음, 음. 네네. 음. 맞아.
그렇기 때문에 저분이 기분 좋으면 저도 기분 좋습니다 하고 그냥 양보를 했다고 해요.
음. 음. 네네네.
그래서 기회를 준 거죠. 이런 걸 보면 굉장히 좀 어떤 판단이나 이런 공감 능력들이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음.
분노라는 정서가요, 순기능을 할 수 있는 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차별과 부당함에 대한 이성적인 판단 덕분인데, 예, 우리가 생각해보면 차별이라는 것은 당하는 사람만 느끼는 게 아니라 혜택을 받은 사람도 느껴야 하는 거예요.
그러네요. 음. 음. 맞아.
아, 이건 차별이다.
음.
나에게 더 많은 돈이 오게끔 되어 있는 시스템이니 이건 잘못됐다, 잘못된 거구나를 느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걸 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음. 네.
아, 이 분노라는 것이 이성적인 판단으로 아주 잘 발현될 수 있고 그리고 그런 부당함을 알아볼 수 있는 이런 능력 덕분에 인류가 진보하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네요. 예.
예.
그러니까 오히려 마음의 위로를 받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분노를 어떻게 잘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우리가 함께 성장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우울해도 돼, 다 괜찮아질 거야. 슬퍼해도 돼, 다 지나갈 거니까. 말해줘도 돼, 너의 비밀 같은 것. 내가 다시는 안 아프게 해줄게. 너가 아픈 것 다 이해할 거야. 너가 슬프면 내가 달려갈게. 네 마음에 어떤 상처 있어도 내가 마음 먹고 낫게 할 거야. 우울하면 내게 달려와. 슬퍼지면 내게 달려와. 우울하면 내게 달려와. 다 새까맣게 까먹을 수 있게 해줄게. 아파해도 돼, 금방 나아질 거야.
코너 속의 코너. 마지막 코너는 반가운 이야기 해주실 겁니다. 이건 박사님, 오늘은 어떤 얘기인가요?
네, 저는 이 부당함과 분노, 차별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이천십팔 년 여름에 어, 했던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네.
나 아직도 보지 못한, 아직도 보지 못한.
네. <laughs> 아, 뭐 물론 안 보셔도 됩니다. 안 보셔도 되는데
아니, 꼭 봐야 될 것 같은데 시작을 못하고 있는 드라마예요.
네, 조금 묵직한 드라마이긴 해요.
네.
중간중간 재밌기도 하지만 어, 이게 유진 초이라는 이병헌 배우가 노비의 신분이었다가 미국 군인으로 조선에 다시 온 그런 상황인데요.
음. 네. 네.
그때 그 양반댁 영애인 고애신, 어, 고애신과 러브라인이 생겨요.
음. 네.
이 러브라인이 생기는데 과거에 자신의 신분을 밝히는 장면이 나오고 대사가 나옵니다.
음.
근데 그 양반댁 영애이신 고애신은 독립운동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독립운동을 하는 그 사람에게 어, 노비였던 신분의 유진초이가 하는 말이 인상적입니다.
음.
어떤 말을 하냐면요. 당신이 구하려는 조선에는 누가 사는 조선이요.
음.
그 조선에 노비는 있소, 백정은 있소, 그리고 그 조선에는 천한 신분들의 사람이 있기는 하오. 이런 말을 해요.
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네.
이 선택할 수 없는 것이었을 거예요. 선택할 수 없었죠.
음.
신분이라는 것은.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절대로 비난하거나 차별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우리는 우리의 인종을, 성별을, 그리고 많은 성격들을 선택하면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 선택하지 않은 것으로부터 오는 부당함을 우리는 잘 봐야 하고 차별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아, 미스터 선샤인이 제게는 아직 이렇게 먹지 않은 <laughs> 너무나 맛난, <laughs> 그러니까 안 본 눈 삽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좋다. 네.
예.
네.
그런 드라마이기도 하면서 이때까지 미처 보지 못한 그 괜히 마음 아픈 거에 대해서, 예.
네.
그래, 예.
마음 아파요.
그래서 건드리지 못한 드라마인데 너무 심했죠.
네.
오랫동안 <laughs> 건드리지 않아서 이십사 부작이니까 한번 시작하려면은, 예, 마음을 먹어야 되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근데 언젠가는 지금 볼 것이다. 늘 보면서 지금 볼까? 좀 이따 볼까? 계속 하고 있는 드라마예요.
<laughs>
근데 하도 이렇게 많이 회자되는 드라마들이 있잖아요.
네.
예.
회자되는 드라마 중에서도 어떤 장면들도 있는 것 같고 그 대사들이 남아서 마음에 남아서 그냥 계속 생각이 나는 그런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맞아요. 미스터 선샤인도 그 회자되는 드라마 중에 하나, 한 편이라서 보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 얘기 분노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또 다음 주에 만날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함께했던 생생라디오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토요일 즐겁게 보내시고요. 우리 일요일 또 만나요. 산들 취기를 빌려 끝곡으로 전해드립니다. 구성 하민정, 연출 최인환, 저 김아라였어요.
언제부턴가 불쑥 내 습관이 돼버린 너. 혹시나 이런 맘이 어쩌면 부담일까 널 주저했어. 언제부턴가 점점 내 하루에 스며든 너. 아침을 깨우는 네 생각에 어느샌가 거리엔 어둠이 젖어들고 취기를 빌려 오늘 너에게 고백할 거야. 하루하루 네가 좋다고 괜히 어색할까 혼자 해만 태우다.